안녕하세요. 내 몸 지킴이 루아입니다. 오늘은 커피를 사랑하는 많은 분들이 겪을 수 있는 두통과 어지럼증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특히 특정 원두가 문제일 때 발생하는 증상과 이로 인한 대처 방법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커피의 주성분인 카페인은 중추신경계를 자극하여 에너지를 주지만 과도한 섭취나 개인의 신체 특성에 따라 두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2021년 두통 및 통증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카페인을 지속적으로 섭취하던 사람이 갑자기 섭취를 중단했을 때 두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시중에 판매되는 커피 원두는 품질, 로스팅 방식, 보관 상태에 따라 다릅니다. 어떤 원두는 개인의 신체와 맞지 않아 두통과 어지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카페인 함량이 높은 원두나 인공 첨가물이 포함된 커피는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정 커피를 마셨을 때 나타날 수 있는 증상에는 두통, 피로감, 집중력 저하, 어지럼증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은 카페인에 대한 민감성이나 원두의 신선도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발생했을 때 시도할 수 있는 자연 치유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여 탈수를 방지하세요. 물이나 허브차가 좋습니다. 두 번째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용한 곳에서 눈을 감고 편안하게 쉬어보세요. 세 번째는 머리와 목에 따뜻한 찜질을 해주면 혈액순환을 도와 두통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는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산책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두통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로는 특정 음식인 치즈, 초콜릿, 카페인 등을 피하고 균형 잡힌 식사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커피의 성분과 개인의 신체적 특성을 고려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새로운 커피를 시도할 때는 적은 양부터 시작하여 반응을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커피를 사랑하는 여러분, 카페인과 특정 원두가 두통과 어지럼증에 미치는 영향을 이해하고 위의 자연치유 방법을 통해 증상을 완화해 보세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두통 치료에 도움이 되는 여러 가지 자연요법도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페퍼민트 오일이나 라벤더 오일을 사용하는 아로마 테라피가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또한 전통적인 한방요법에서 두통 완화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허브와 치료법이 제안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들은 부작용이 적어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고 있습니다. 증상이 지속된다면 반드시 전문가의 상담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